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. 구독해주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아, 뭐야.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이거 누르고 뚜뚜뚜뚜뚜
하면은 안녕하세요.
아니, <laughs> 목소리 이상해졌잖아. 뭐야. 이상,
이상해졌어요 목소리. 뭐야 뭐야.
이거. 뭐야.
아, 안녕하세요.
아니, 잠깐만, 이거 끄는 법을 알고 싶은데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막 음정도 왔다 갔다 하고 막 엄청 억울한 목소리가 돼요. <laughs> 아이고, 해야 되나? 어떡하지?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<laughs>
잠깐만요. 이거 좀 볼게요.
노래 불러달라고요?
노래요? 노래 말씀이십니까? 음.
<laughs> 아니, 노래는, 아니, 웃는 건 괜찮은데 목소리는 왜 그러지? <laughs>
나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
나에게 커다란 의미. 뭐야, 정상으로 돌아왔었는데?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그 뒷모습도
나에겐 힘겨운 약속. 괜찮아졌는데? <laughs> 어떻게 만진 거지? 음.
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어떻게 들리는지 전혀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눌러주실 거란 걸 알고 있어요.
아, 말투가 왜 이래?
아, 멘붕.
<laughs> 멘붕이란 말도 제대로 안 나와. 거의, 거의 눈아지가 이상해졌습니다.
아이고, 어떻게 끄는 거야?
진짜. 아, 뭐야, 이상한 소리 섞여. 어, 차라리 여러분 고음으로 내니까 좀 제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상한 소리가 섞이긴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가끔 우리 우는 소리 들리는데 괜찮아요. 어, 어려워. 이상한 비명 소리 들려. 아니야, 드라이브 있어. <laughs>
울고 싶다. 드라이브 있는데 드라이브로 킨 건데. 누구님, 이거 마이크 이상해요. 마이크가 이상해요.
어, 어, 깜짝이야. 어, 뭐야. 어, 여러분 작게 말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괜찮은 것 같기도 해. 작게, 작게 말하니까. <laughs>
마이크가 이상해요. 기다려봐요. 기다리면은 바꿀 수 있어요. 아니 이거 이게 무슨 일이 아니
에코하려다가 정상으로 왔다가 비정상이 됐다가 이게 뾰뾰뾰 거리는데, 아니 톤은 얘가 이상하게 내는 거예요. <laughs> 내가 이렇게 톤을 내는 게 아니라 얘가 진짜로 이상하게 톤을 바꿔가지고 일직선으로 내요. <laughs> 내가 내는 게 아니라고.
아니야.
<laughs>
아니 여기는 부족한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. <laughs> 다시
부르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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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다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다시는, 다시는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손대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.